오늘은 오랜만에 <laughs> 왜 이래 얼굴 <laughs> 놀래라. 자, 착슴에 들어왔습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오프라인으로 강의를 가서 이제 학습자분들 만나뵙게 되는데, 맨날 집에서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다가 이렇게 오랜만에 오프라인에서 만나뵙게 되면 그렇게 떨리고 막 신이 나요. 여행 가는 기분으로. 오늘 제가 강의를 가는 데는 서울 종로 그 경복궁 뒤쪽에 있는 정독도서관이라는 곳에 가서 강의를 하는데, 만나뵙게 되는 분들이 신중년, 평소 만나뵙던 학습자분들보다 연령대가 좀 있어서 정중하고 좀 깍듯하게 강사가 첫날 준비할 때 포인트 공유해볼게요. 일단 학습자분들이 제가 너무 까매서 놀라지 않게 <laughs> 하얗게 칠해주고, 눈썹 그려주고, 필수 볼터치도 해주고, 평소에 하던 다른 화장 다 똑같이 이제 해주고, 강의 날은 좀 다른 게 뭐냐면 가능한 한 어깨가 이렇게 각진 옷을, 단정한 옷을 챙겨 입습니다. 깔끔하게. 그리고 또 하나의 팁은 지금 현재 타져 있는 가르마에서 이렇게 반대로 넘겨주면 약간 아나운서나 승무원들, 강사분들의 그 뽕을 실현해낼 수가 있어요. <laughs> 이렇게 좀 느낌이 달라졌죠? 깔끔하게 이렇게 하고 가거나, 아니면 조금 더 머리가 단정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그런 날은 이렇게 뒤로까지 묶어서 조금 빼주고 이렇게 머리 뽕과 어깨 각을 살려서 첫째 날 강의를 갔다 옵니다. 처음 학습자분들한테 이제 이슬이라는 강사를 인사드리는 자리니까 조금 더 이렇게 깔끔하고 단정한 느낌으로 다녀옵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오프라인 강의 준비하면서 설레는 마음으로 이렇게 즐겁게 준비하는 과정을 한번 담아봤어요. 오늘도 열심히 강의하고 올게요. 좋은 하루 되세요.